오늘은 우리가 반드시 곁에 두어야 할 사람, 바로 지혜로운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나요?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를 성장하게 만들고 어떤 사람은 우리의 시간을 갉아먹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면 반드시 지혜로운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그런 사람을 알아보고 가까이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지혜로운 사람의 특징, 그들과 함께할 때 얻을 수 있는 것, 그리고 성공하기 위해 반드시 지혜로운 사람을 곁에 둬야 하는 이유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조용히 귀 기울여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사람과 함께하고 있는가? 내가 가까이 하는 사람들은 나를 성장하게 만드는가? 아니면 나를 후퇴하게 만드는가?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왜 지혜로운 사람을 곁에 둬야 할까요? 어떤 사람이 성공할지는 그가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하면 우리도 지혜로워지고 어리석은 사람과 함께하면 우리도 어리석어집니다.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지 않나요? 지혜로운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시야가 넓어지며 스스로 더 나아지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반면 어리석은 사람과 함께하면 쓸데없는 감정 소모가 많아지고 부정적인 생각이 많아지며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시간이 지나갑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결정을 내립니다. 크고 작은 선택들이 모여 우리의 인생을 만듭니다. 그런데 이 선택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우리가 실수하지 않도록 조언해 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정신을 성장하게 만듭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절대 혼자 가려고 하지 마세요. 지혜로운 사람을 곁에 두세요. 그것이 가장 빠르고 확실한 성공의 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지혜로운 사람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지혜로운 사람을 곁에 두려면 먼저 그들의 특징을 알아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몇 가지 중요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말보다 행동이 앞섭니다. 그들은 불필요한 말을 하지 않으며 남을 가르치려 하기보다 자신의 삶으로 보여줍니다.
진정한 지혜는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드러나는 법이니까요. 또한 겸손하지만 당당합니다. 자신의 능력을 뽐내려 하지 않지만 필요한 순간에는 단호하고 확신 있게 행동합니다. 진짜 실력자는 말로 자신을 포장하지 않고 스스로를 믿고 묵묵히 길을 걸어갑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순간적인 감정에 따라 움직이지 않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이성적으로 판단하려 합니다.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또한 타인을 존중하며 무리한 조언을 하지 않습니다. 남을 깎아내리거나 불필요한 충고를 하지 않으며 대신 묵묵히 경청합니다. 꼭 필요한 순간에만 적절한 조언을 건넵니다. 그들의 말은 가벼운 충고가 아니라 삶을 변화시키는 깊은 울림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배움을 멈추지 않습니다. 늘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를 가지고 있으며 이미 많은 것을 알고 있음에도 여전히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이 모든 것을 알 수 없다는 사실을 알기에 끝없이 배우려는 태도를 유지합니다. 이런 사람을 곁에 둔다면 우리는 반드시 성장하게 됩니다. 그들의 생각이 우리의 사고를 바꾸고 그들의 행동이 우리의 습관을 바꾸며 그들의 태도가 우리의 인생을 바꿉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지혜로운 사람을 곁에 두고 함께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한다는 것은 단순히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 것을 넘어 우리의 인생을 더 깊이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지혜로운 사람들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할 때 우리의 삶에는 어떤 변화가 찾아올까요? 지금부터 차분한 마음으로 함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한다는 것은 단순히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 것을 넘어 우리의 인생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지혜로운 사람을 곁에 둘 수 있을까요? 단순히 좋은 사람을 만나야지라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먼저 지혜로운 사람이 될 준비가 되어 있는가입니다. 먼저 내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무의미한 논쟁이나 감정 소모를 피합니다. 그들은 스스로 성장하고 배우려는 태도를 가진 사람과 가까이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 지혜로운 사람을 곁에 두려면 먼저 나 자신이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불평과 원망보다 배우려는 태도를 가지세요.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 깊이 생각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삶을 진지하게 성찰하고 스스로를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려 노력하세요. 지혜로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같은 결을 가진 사람을 찾습니다. 내가 지혜로워지려고 노력할수록 지혜로운 사람들이 나에게 다가오는 법입니다. 경청하는 태도를 가지라. 지혜로운 사람은 가르치려 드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경청할 줄 알고 열린 마음으로 배울 줄 아는 사람을 더 가까이 하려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대화할 때는 말하기보다 듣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그들의 말 속에서 지혜를 찾고 흡수하려는 자세를 가지세요. 설령 의견이 다를지라도 그들의 말을 끝까지 듣고 깊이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그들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그들의 가치 있는 조언을 얻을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줄여라. 지혜로운 사람을 곁에 두려면 오히려 우리를 소모시키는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쓸데없는 갈등과 감정 소모를 일으키는 관계를 정리해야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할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 중에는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고 감정을 소모하게 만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어도 어리석은 사람과 함께하면 결국 나까지 그들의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됩니다. 인생은 우리가 어떤 사람과 함께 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성장하고 싶다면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줄이고 더 나은 사람들과 연결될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때로는 어떤 관계가 불필요한 관계인지조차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인간관계란 어떤 것일까요? 우리를 피곤하게 만드는 관계, 쓸데없는 논쟁만 반복하는 관계, 감정적으로 의존하며 서로에게 상처만 주는 관계, 항상 불평과 불만만 늘어놓으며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관계. 이런 관계들은 시간이 갈수록 우리의 정신을 지치게 만들고 삶을 무거운 짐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이런 관계를 계속 유지하다 보면 정말 중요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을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우리는 하루 24시간 한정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귀중한 시간을 누구에게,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 지혜로운 사람들은 쓸데없는 감정 소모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시간과 마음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을 성장시켜 줄 수 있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려 합니다. 반면 어리석은 사람들은 끊임없이 남을 질투하고 험담하고 시기하며 부정적인 감정을 퍼뜨립니다. 그들의 말 속에는 발전적인 이야기가 없고 늘 누군가를 탓하며 원망하는 말들 뿐입니다. 그런 사람과 가까이 하면 처음에는 공감해주고 이해하려고 하지만 결국 나도 모르게 그들의 부정적인 사고방식에 물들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들과 비슷한 방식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먼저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물론 인간관계를 단칼에 끊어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오랜 시간 이어져 온 관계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 관계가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그 관계가 계속될수록 여러분의 삶이 나아지고 있는가요? 아니면 오히려 더 지치고 힘들어지고 있나요? 마음이 무겁고 피곤한 관계라면 자연스럽게 멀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거리를 두는 것이 반드시 미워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내 삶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기 위한 선택일 뿐입니다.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줄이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먼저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의미 없는 감정 소모를 줄이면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더 나은 사람들과 연결될 기회가 많아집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가벼운 말장난이나 소모적인 관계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가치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서로에게 배움을 줄 수 있는 관계를 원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혜로운 사람과 가까워지고 싶다면 먼저 자신이 그런 관계를 맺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돌아보세요. 지금 여러분이 투자하고 있는 인간관계가 여러분을 성장하게 만드는 관계인가요? 아니면 여러분을 점점 더 지치게 하는 관계인가요? 오늘을 기점으로 불필요한 인간관계에서 조금씩 벗어나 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더 좋은 사람들과 연결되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성장하고 싶다면 먼저 불필요한 관계를 줄이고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시간을 낭비하는 관계를 줄이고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지혜로운 사람들은 쓸데없는 감정 싸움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감정적으로 소모되는 관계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다면 그들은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지 않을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 곳에 가라. 지혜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그들이 있는 곳을 찾아가야 합니다. 좋은 책을 읽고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모임에 참여하세요. 철학과 인문학을 탐구하는 사람들과 교류하세요. 성장하고 배우려는 사람들이 모인 커뮤니티에 속하세요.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를 사랑하는 곳에 있습니다. 그들의 세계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들과 연결될 것입니다. 믿음을 주는 사람이 되어라. 지혜로운 사람은 가벼운 관계를 맺지 않습니다. 그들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오래가는 관계를 맺으려 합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사람이 되세요. 가벼운 말이나 과장된 약속을 하지 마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정직하고 성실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지혜로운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여러분과 가까이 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본질을 보라. 지혜로운 사람과 가까워지려면 단기적인 매력보다 장기적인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똑똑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실망하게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반대로 처음에는 조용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깊은 지혜가 드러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즉흥적인 말이나 행동에 휘둘리지 말고 그 사람이 지속적으로 보여주는 태도를 보세요. 단기적인 매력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믿음이 가는 사람을 곁에 두세요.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 성장하라. 지혜로운 사람을 곁에 둔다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더 나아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을 곁에 두려면 우리 역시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먼저 나 자신이 성장하고 경청하는 태도를 가지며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세요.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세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사람을 곁에 두세요. 이렇게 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지혜로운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는 순간 우리의 인생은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과 함께하고 있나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곁에 있기를 바라시나요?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서 더 지혜로운 삶을 선택하길 바랍니다.
이제 한 가지 더 깊이 생각해 볼 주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과 함께 해야 하는지도 중요하지만 반대로 어떤 사람을 멀리해야 하는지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잘못된 관계는 우리의 시간을 빼앗고 마음을 어지럽히며 삶의 방향을 흐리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을 경계하고 어떤 관계를 조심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반드시 거리를 두어야 할 어리석은 사람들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멀리해야 할 어리석은 사람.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 중에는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우리의 에너지를 빼앗고 정신적으로 소모하게 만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하면 우리는 성장할 수 있지만 어리석은 사람과 가까이 하면 오히려 우리의 인생이 퇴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 분별하고 멀리해야 할까요? 반드시 멀리해야 할 어리석은 사람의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말뿐이고 실천이 없는 사람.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실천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말은 그럴듯하게 하지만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지 않습니다. 항상 계획만 세우고 실천하지 않는 사람. 남에게 충고하기를 좋아하지만 정작 자신은 변하지 않는 사람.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지 않고 남 탓만 하는 사람. 이런 유형의 사람과 가까이 하면 우리도 점점 말뿐인 사람이 되어갑니다. 계획과 다짐은 많지만 현실에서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말보다는 행동을 보세요. 실천 없는 말만 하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남을 깎아내려야 자신이 돋보인다고 생각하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은 남을 깎아내려야 자신이 높아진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남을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남의 단점을 들춰내며 자신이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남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지 못하고 질투하는 사람, 항상 뒷담화와 험담을 하며 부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리는 사람. 이런 사람과 함께하면 우리도 모르게 부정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그들과 어울리다 보면 어느새 우리도 남을 험담하고 질투하며 부정적인 말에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진짜 성공한 사람은 남을 깎아내리지 않습니다. 남을 비난하는 사람과는 멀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무책임하고 쉽게 약속을 깨는 사람. 신뢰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신뢰의 가치를 알지 못하고 쉽게 약속을 깨고 말을 바꿉니다.
가벼운 약속조차 쉽게 어기는 사람, 말을 자주 바꾸고 상황에 따라 태도가 변하는 사람, 책임을 회피하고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과 가까이 하면 중요한 순간에 배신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뢰를 무시하는 사람과 함께하면 결국 우리도 신뢰를 잃게 됩니다. 신뢰가 가지 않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함께하세요. 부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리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은 항상 불평과 원망 속에서 삽니다. 그들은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려 하기보다 남을 탓하며 불평하는데 시간을 보냅니다. 늘 부정적인 말과 생각을 하는 사람, 작은 일에도 쉽게 불안해하고 남들에게 불안감을 전파하는 사람, 희망보다는 절망을 말하며 항상 문제만 찾는 사람. 이런 사람과 함께하면 우리도 모르게 부정적인 사고방식이 몸에 배게 됩니다. 아무리 긍정적인 사람이라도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다 보면 결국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부정적인 사람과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으로 휘둘리는 사람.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늘 주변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그들은 사소한 일에도 감정을 폭발시키고 자신이 화가 나면 주변 사람까지 힘들게 만듭니다. 감정 기복이 심하고 작은 일에도 쉽게 흥분하는 사람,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남에게 화를 내거나 상처를 주는 사람, 순간적인 감정에 휘둘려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사람. 이런 사람과 가까이 하면 우리의 감정도 불안해집니다. 우리는 삶에서 차분하게 판단하고 신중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휘둘리는 사람과 함께하면 우리의 인생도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불안한 사람과는 거리를 두고 차분하고 안정적인 사람과 함께하세요. 자기 중심적으로만 생각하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은 오직 자기 자신만을 생각합니다. 그들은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없고 오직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움직입니다. 남을 이용하려는 마음이 강한 사람. 상대의 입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만 행동하는 사람. 어려운 순간에는 사라지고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 이런 사람과 가까이 하면 결국 상처받고 이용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간관계는 서로 주고받는 것이 있어야 하는데 자기 중심적인 사람과 함께하면 우리만 손해를 보게 됩니다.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는 사람과는 멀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무조건 피해야 할 어리석은 사람. 지금까지 여러 유형의 어리석은 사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말뿐이고 실천이 없으며 남을 깎아내리고 쉽게 신뢰를 깨며 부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리고 감정적으로 휘둘리고 자기 중심적입니다. 이런 사람들과 가까이 하면 우리의 인생도 부정적인 방향으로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리석은 사람을 분별하고 거리를 두세요. 그들과 논쟁하거나 바꾸려 하지 마세요. 대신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세요. 우리는 한정된 시간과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과 함께할 시간에 지혜로운 사람과 가까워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과 함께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어리석은 사람과 함께하면 우리도 어리석어지고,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하면 우리도 지혜로워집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나요? 여러분의 곁에는 어떤 사람이 있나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 지혜로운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인생은 우리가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하면 우리는 성장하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지만, 어리석은 사람과 가까이 하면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잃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여러분의 곁에 있는 사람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그들은 여러분을 성장하게 만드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불필요한 갈등과 혼란을 주는 사람인가요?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하는 것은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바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깨달음의 바다였습니다.